이런 분위기를 낼 수 있어, 언니. 이런 분위기를. 응. 저기 끝에 있어. 저기. 청바지 쪽. 프레드 팬츠 있는데. 어때? 아마 나갔을 거예요. 응. 예쁘죠? 진짜로. 그냥 예쁜 게 아니라 너무 예뻐. 아이스배기청에다가 잠자리티 입은 거야, 언니. 근데 너무 예뻐. 이런 분위기로 이렇게 입으셔도, 이런 분위기로 이렇게 입고 언니들 그냥 돌아다니셔도 되게 좋아요. 안 입은 것 같아, 정말.
잠자리 왔어.
잠자리 왔어. 응. 이렇게. 예쁘지? 이렇게. 여기다가 좀 더 캐주얼하게 입고 싶으시면 언니들 그냥 면티 입으셔도 예쁜데, 여기 면티 입으셔도 예쁜데, 저는